자, 다음으로 한남 사 구역에 대해서 한번 진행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남 사 구역은 한남뉴타운 네 개 구역 중에서 아직 현재까지는 사업 속도가 제일 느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의 진행 과정이 제일 늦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조합 설립 인가일도 이천십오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앞서 먼저 말씀드렸던 이 구역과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도에 조합 설립이 되었는데 시차적으로는 약 삼 년이 좀 못 미치는 기간 동안 좀 늦어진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조합 설립이 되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만큼 이제 다른 구역보다는 출발부터 좀 늦었다라고 어, 생각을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천십팔 년도에는 한남 사 구역 조합에서 어떤 일이 일어섰는지 한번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아, 사 구역 조합원 전체에 대한 정기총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기총회 당시에 아, 중요 안건 내용들은 내용들 중에서 이제 우리가 눈여겨봤던 내용, 안건이 아, 사 구역에 대한 촉진계획 변경하는 내용, 변경안을 용산구청에 제출하는 것이었었는데요. 이때 당시의 변경안의 가장 핵심 내용은 한남 사 구역의 아, 대로변에 장문로라고 하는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상가 건물들을 재척해서 존치시키는 이 내용을 가지고 변경안을 아, 만들었었고요. 그 장문로 재척은 아시다시피 아, 조합에서 원래 처음부터 어, 계획을 했던 건 아니고요. 서울시의 권고안에 따라서 조합이 받아들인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월달 이후에 어, 쭉 변화 없이 이어지다가 결론적으로 십일월 십사일 날, 시간이 많이 지났죠. 한 구 개월 정도 지난 시점이 됐, 돼서야 드디어 촉진계획 변경안에 대한 공람 공고가 이루어졌습니다. 공람 공고가 이루어지고 최종적으로 고시가 이루어져야만 그 다음에 건축 심의를 받을 수 있는 단계로 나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지금 십일월 달에 이루어진 공람 공고 내용을 살펴보면 용적률은 약간 상향을 시키, 상향을 시키고, 어, 그, 그러면서 건립 가구 수를 좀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반면에 건립 가구 수를 증가를 시키다 보니까 중대형 평형의 비중을 많이 감소를 시키고 소형 평형의 비중을 많이 증가를 시킨 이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 구역에 포함되어 있는 신동아 아파트는 일단 존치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존치한다고 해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아, 리모델링 사업 방식을 적용을 해서 리모델링을 한다. 이렇게 계획이 아, 나와 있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장문로변의 상가를 존치하는 부분. 이 장문로변의 상가를 존치하는 부분을 이 지금 변경 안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한남 오 존치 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변경안을 봤을 때 한남 오 존치 구역이라는 명칭을 보고서 이상하다, 한남 오 구역의 존치 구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좀 헷갈렸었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니까 한남 뉴타운에는요, 총 네 개 구역에서 다섯 개의 존치 구역이 있습니다. 그 존치 구역에 지정된 순서대로 한남 일, 이, 삼, 사, 오 존치구역 이렇게 설정되다 보니까 구역과 전혀 상관없이 그냥 지정된 순서대로 이렇게, 어, 번호를 매겼는데, 그게 이제 자칫 잘못 이해를 하면 그 구역에 있는 존치구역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아, 한남 사 구역에 있는 장문로변에 있는 그 존치구역은 정확한 명칭이 한남 오 존치구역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촉진계획 변경 내용에 따라 보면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아, 일단 건립 세대수가 아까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초는요, 촉진구역의 세대수가 천구백육십오 세대였었는데 이게 이천이백오십칠 세대로 대폭 숫자가 늘어났습니다. 어, 실제 이제 임대 아파트는요, 어, 이전에 삼백삼십오 세대에서 삼백사십육 세대로 별로 크게 늘어나지 않았고요. 조합원과 일반 분양고는 천육백삼십 세대에서 천구백십일 세대로 약 한 삼백 세대 많이 늘어났죠. 숫자가 이렇게 많이 늘어났는데 이렇게 된 가장 큰 요인은, 어, 중대형 평형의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고요. 아, 소형 평형의 비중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용적률 증가 효과와 더불어서, 어, 세대수가 증가하는 이러한 효과를 보게 되-, 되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사 구역을 간단하게 마치고요. 이제 오 구역의 진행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남 오 구역입니다. 자, 한남 오 구역은요, 어, 이 구역, 삼 구역과 마찬가지로 이천십이 년도에 조합이 설립이 됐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조합이 설립된 이후에 지금 이천십팔 년도까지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어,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좀 있었죠. 자, 그러던 것이 이천십팔 년도에는요, 일월 십구일 날 사 구역과 마찬가지로 그 오 구역 조합원을 대상으로 정기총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자, 정기총회 내용은 뭐냐면 사 구역하고 비슷합니다. 한남 오 구역에 대한 촉진계획 변경안에 대해서 이제 조합원들의 승인을 얻는 내용이었었는데요. 이 촉진계획 변경안에 대해서는 이제 그 세대수 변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이제 한남 오 구역이 그 총회를 이루어지면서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여러 가지의 그 우여곡절 가장 많이 겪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동안에 이제 그 조합 임원진을 대상으로 하는 소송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아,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그 조합 임원, 조합장 선, 조합장 선출부터 조합 임원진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이 총회가 아, 무효다라는 아, 소송이 진행이 됐었고, 그 부분이 이천십팔 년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아, 서울고등법원에서 이제 기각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해 구월 이십일 날 조합의, 아, 조합장을 포함한 임원진을 다시 구성하는, 아, 임시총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거가 이루어졌죠. 그래서, 아, 조합장부터 임원진이 다시 선출이 됐고요. 조합장부터 임원진이 다시 선출이 되면서 다시 촉진계획 변경안에 대해서, 어, 만들고 그 내용을 가지고, 어, 시-, 심의를 받고 공, 아, 공람 공고를 하고 이런 과정을 이제 앞으로 진행할 계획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아, 아, 그런 내용들이 이제 계속 이루어졌었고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천, 올해 이제 십일월 이십일, 이십일일 날 내년도에 이제 원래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총회를 해야 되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정기총회를 땡겨서 먼저 정기총회를 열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 촉진계획 변경안에 대해서 이제, 아, 조합원들의 승인을 얻는, 아, 이런 내용을 가지고 총회를 개최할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 총회 내용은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산이라든지 여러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반영이 돼 있는데 어쨌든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촉진계획 변경안을 확정을 지어서 어, 확정을 지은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건축 심의를 들어갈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음, 오 구역은 올 한 해는 촉진계획 변경하는 데 있어서 다른 구역에 비해서는 큰 성과를 내지 못했고요. 내년도가 되었을 때 이제 본격적으로 촉진계획 변경안이, 어, 진행이 돼서 좀 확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아, 생각을 해봅니다.